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나이가 들어도 자립적인 삶을 유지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노년기에 접어들면서 많은 분들이 요양원이나 자녀에게 의지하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자립적인 생활이야말로 건강과 삶의 질을 크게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작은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듭니다. 매일 아침 가벼운 산책, 식사 준비, 그리고 이웃과의 대화가 뇌를 자극하고 삶의 활력을 불어넣습니다. 사회적 관계는 치매 예방과 우울감 해소에 효과적입니다. 이웃과의 소소한 대화가 면역력을 높이고 삶의 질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건강한 식사 관리는 필수입니다. 신선한 제철 음식을 즐기며 소량씩 자주 먹는 습관을 유지하세요. 긍정적인 마음가짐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일상의 작은 즐거움을 찾고 자신을 돌보는 데 집중하세요. 더 많은 영상을 원하신다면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